그때 예수님께서는 배에 오르시어 호수를 건너 당신께서 사시는 고을로 가셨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떤 중풍병자를 병상에 뉘어 그분께 데려왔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얘야, 용기를 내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그러자 율법학자 몇 사람이 속으로 이자가 하느님을 모독하는군 하고 생각을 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에서 어느 쪽이 더 쉬우냐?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그런 다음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네 평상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거라. 그러자 그는 일어나 집으로 갔다. 이 일을 보고 군중은 두려워하여 사람들에게 그러한 권한을 주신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 요즘에 뇌졸중을 걸려가지고 뭔가 반신불수가 된 그런 분들 있죠. 아마 이분은 이렇게 네 사람이 데리고 온 거 보면은 전신 마비가 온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을 예수님이 보시고 먼저 용기를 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전신이 마비돼서 얼마나 인생에 좌절하고 또 자기가 이제는 끝장이다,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다 하면서 인간의 어떤 실패를 많이 체험했을 그런 상황을 이렇게 염두에 두시고 먼저 용기를 내도록 촉구하십니다. 그러니까 인격적인 부활, 그래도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다시 용기를 갖고 삶을 새롭게 살도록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당신에게 명령합니다. 용기를 내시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당신의 죽음을 앞당기면서 이 사람의 죄를 당신 것으로 삼고 이 사람이 죄에서 해방되고 새롭게 전인격적인 부활을 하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시비를 걸죠. 이 사람이 누군데 하느님만이 할 수 있는 용서를 하다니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용서하는 것이 쉽냐 아니면 일어나고 걷게 하는 것이 쉽겠느냐. 이 두 가지가 다 쉬운 건 아닌데 이제 사람의 아들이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겠다 하면서 당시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용서는 오직 하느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여겨졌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제 당신이 용서를 해주시고 또 70번씩, 7번씩 70번까지도 우리에게 용서하도록 초대하는 걸 보면 예수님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 용서하면서 사는 기쁨, 풍요로움을 살도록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은 그 용기를 갖고 다시 일어서서 집으로 돌아갔고 죄가 사해짐으로써 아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풍요로움을 살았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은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도전도 받고 때로는 앞날이 암울하고 또 슬프기도 하고 또 내 앞에는 뭔가 희망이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죠. 마치 여기 중풍병자처럼 전신이 마비되면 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우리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도전들이 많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의 도전 때문에 어떤 분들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어떤 사람은 병이 걸려서 아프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 주님은 용기를 내도록 촉구하십니다. 용기를 내시어 당신의 지난 모든 과거 잘못, 죄책감을 다 내가 떠안고 당신은 그 모든 죄에서 해방됐습니다. 네, 용서받았습니다. 하시고 일어나 걸어가시오. 일어나 걸어가시오 하고 하시면서 우리 걸음을 힘차게 걷도록 촉구하시는 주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제일 독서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죠. 아브라함에게 하느님이 주신 자녀 하느님께 봉헌하라. 아브라함은 이제 사람을 낳을 수 없는 연령에 아이를 갖게 됐죠. 이사악을. 그런 이건 분명히 하느님이 주신 마련한 거다. 그러니 하느님께서 주셨던 것, 하느님께서 가져가시니 하느님은 찬미할 자라다 하는 욥의 말처럼 우리 인간이 가진 모든 것은 다 하나님 것이고 하나님께 봉헌돼야 되는 마땅한 거죠. 그런 의미에서 아브라함에게 네 사랑하는 아들 이사악을 나에게 번제물로 봉헌해서 네가 가진 모든 것이 네 생명까지도 하느님이 너의 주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오랫동안 자기의 죄를 사하는 길로 제사, 양을 살라 바침으로써 이렇게 우리 자신의 죄를 용서받은 그런 역사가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아브라함은 장작을 치고 또 모리아산으로 이렇게 가고 있을 때 이사악이 질문하죠. 장작도 있고 불씨도 있는데 살라 바칠 어린 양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했을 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했죠? 네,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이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요, 우리가 세상에 올 때도 하나님이 마련해 주셔서 왔고, 또 이 세상에 살아갈 때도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고, 내가 이런 모습으로 또 이런 건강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은총이죠. 그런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세상의 여러 가지 도전에 좀 초연해질 수가 있죠. 주님께서 주셨던 것, 주님께서 가져가실 수도 있고, 또 주님께서 넘치도록 줬는데 이거를 내가 혼자가 아니고 누군가와 함께 나누면서 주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이렇게 나눔으로 증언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마련하신다는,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 하나님께서 가져가시니 찬미할지어다 하는 욥의 신앙 증언과 또 여기 아브라함의 증언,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다는 같은 내용이고, 결국 아브라함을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지만 그 당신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힌 분도 하나님이죠. 결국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초대는 했지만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을 번제물로 바치고 세상 살 수 있겠어요? 못 살죠. 그 뭔가 아픔, 아들을 먼저 보내고 어떻게 살아요? 우리 말에도 그런 말 있죠?
자녀가 죽으면 가슴에 먹는다 말이 있는데 자기 손으로 어떻게 아들을 죽이고 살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해야 될 일을 당신이 대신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예수님을 십자가로 봉헌함으로써 인류를 하나님과 다시 화해하고 인류에게 용서를 베푸고 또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이 온 세상에 넘치도록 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끊임없이 부르지만 그 부르심을 실제로 마음 다해서 사랑 가득하게 실천하신 분은 누구죠? 야훼 이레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 매일 주님께서 마련해 주시고 주님께서 늘 한 걸음 한 걸음 완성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굳게 믿고 내가 모든 두려움, 근심, 걱정을 그분께 맡기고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좀 더 사랑하고 주님 안에서 좀 더 용서하고 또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면서 우리가 늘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충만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